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넷플릭스는 인터넷과 영화를 합성한 이름으로 전세계 백구십 개국 이상의 이억 명 이상의 회원을 보유한 스트리밍 플랫폼으로서 현재 거의 모든 영화나 드라마의 대세가 넷플릭스로 몰리고 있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는 아니 저걸 뭘 달달이 돈 주면서까지 보냐 라고 개꼰대처럼 반응했던 시절이 있었지만 결제하고 난 뒤 디피, 오징어 게임, 마이네임, 지옥 등 대작들의 연이은 폭풍 러쉬가 이어지면서 넷플릭스에게 부정적이었던 과거의 나는 온데간데 없고 어느 순간부터는 나도 모르게 넷플릭스 개폐인이 되어버리는, 넷플릭스 없으면 불안 증세가 생겨버릴 정도로 의존증이 심해져 버렸는데요. 넷플릭스는 축구 관련 컨텐츠도 상당히 고퀄리티의 다큐들이 많이 출시되어 있는데 오늘은 넷플릭스의 핫한 축구 다큐였던 죽어도 선덜랜드의 최강 빌런이었던 한 선수의 커리어와 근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과연 그는 누구일까요? 그의 이름은 잭 로드웰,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포지션은 수비형 미드필더입니다. 머지사이드주에서 태어난 로드웰은 자신이 어릴 때부터 팬이었던 에버튼 유소년팀에 입단하면서 축구를 시작했습니다. 잭 로드웰은 어릴 때부터 남다른 기량을 선보이면서 열네 살 때 유십팔 팀에 합류했으며 열다섯 살 때 이 군 팀에 합류하는 등 그야말로 초고속으로 월반했습니다. 열여섯 살이 된 이천칠 년에는 일 군에도 합류했고 이천칠 년 십이월 알크마르와의 유에파컵 경기에서 십육 세 이백팔십구 일이라는 어린 나이에 일 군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이천팔 년 삼월 선더랜드와의 경기에서 프리미어리그 데뷔전도 치르면서 초신성의 등장을 알렸습니다. 이천칠 이천팔 시즌 프리미어리그 두 경기 출장한 뒤 이천팔 이천구 시즌부터 본격적으로 일 군 멤버에 소집되어 경기를 치르기 시작했고 미켈 아르테타, 마루앙 펠라이니, 필립 네빌에 이은 사 순위 미드필더로서 프리미어리그에서 열아홉 경기에 출전하면서 로테이션급 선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구 년 유에파 유이십일 챔피언십에서도 잉글랜드 대표팀의 핵심 미드필더로서 팀의 준우승을 이끌어냈죠. 이천구 이천십 시즌에는 미켈 아르테타와 마루앙 펠라이니의 줄부상으로 더 많은 기회를 부여받으면서 스물여섯 경기 출전 두 골 이 도움을 기록합니다. 잭 로드웰은 기본적으로 수비형 미드필더였지만 왕성한 활동량을 겸비한 전진성 있는 플레이도 가능한 선수였기에 주전 미드필더들의 부상 공백을 매우 훌륭하게 메꾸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제 그의 나이 겨우 열아홉 살이었고 그런 그의 활약은 많은 팀들의 관심을 불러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천십 이천십일 시즌부터 발목 부상에 시달리면서 유리몸 기질을 보이기 시작했고 이천십 이천십일 시즌 스물네 경기 출장, 이천십일 이천십이 시즌 겨우 열네 경기 출장에 그치면서 경기 감각과 몸 상태는 갈수록 떨어져 갔지만 그래도 경기에 나오면 활약 자체는 여전히 좋았었기 때문에 이천십일 년 십일월 스페인과의 경기에서 A매치 데뷔전도 치르는 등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분명 예전보다는 로드웰의 입지가 애매한 상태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이 년 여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를 우승한 맨체스터 시티에서는 잉글랜드 자국 선수가 필요했기 때문에 잭 로드웰에 대해 천오백만 유로의 금액을 제시했고 그동안 판매 불가 의사만을 밝히던 에버튼에서도 예전 같은 활약을 못하고 있던 로드웰에 대한 제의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검토한 끝에 잭 로드웰은 맨체스터 시티의 유니폼을 입게 됩니다. 하락세이긴 했지만 스물한 살에 불과했던 로드웰이었기에 상위권 팀인 맨체스터 시티에서 잘 성장한다면 여전히 크게 성장할 가능성은 있었죠. 하지만 로드웰은 시즌 내내 햄스트링 부상에 시달리면서 거의 대부분 경기를 날려버렸고 이천십이 이천십삼 시즌 프리미어리그 열한 경기 두 골에 그치고 맙니다. 가레스 베리, 야야 투레, 하비 가르시아, 제임스 밀너 등등 몸 상태가 백 퍼센트여도 빡센 경쟁이 불가피한 팀에서 부상에 시달렸으니 상황은 계속 안 좋게 흘러갔죠. 이천십삼 이천십사 시즌에도 잭 로드웰은 허벅지 부상을 당했고 경기 감각이 바닥난 로드웰은 새로 영입된 페르난지뉴에게 완전히 밀려버리면서 시즌 다섯 경기 출전을 끝으로 시즌을 마감하게 됩니다. 결국 맨체스터 시티에서 완전히 자리를 잃은 로드웰은 경기를 뛸 수 있는 팀을 찾아야만 했고 맨체스터 시티를 떠나게 됩니다. 잭 로드웰은 이천십사 년 여름 기성용의 대체자가 시급했던 썬더랜드로 천이백오십만 유로에 이적합니다. 로드웰은 썬더랜드에서 주전 자리를 차지하면서 이천십사 이천십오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스물세 경기 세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이 년 동안 거의 경기에 나서지 못했는데다 잦은 부상으로 몸 상태가 최악이었던 로드웰의 경기력은 그야말로 최악이었습니다. 로드웰이 어느 정도로 심각했냐면 그가 선발 출장한 열일곱 경기에서 팔 무 구 패로 단 한 경기도 이기지 못하면서 거의 필패의 아이콘 같은 존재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천십오 이천십육 시즌에는 경쟁자 얀 은빌라의 영입으로 거의 교체로만 출전하면서 스물두 경기 출전 한 골을 기록했는데 이 시즌에도 선발로 출전한 아홉 경기에서 역시 육 무 삼 패를 기록하면서 썬더랜드에서 두 시즌 동안 단 한 게임도 이기지 못하는 승점 자판기 같은 선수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천십육 이천십칠 시즌에도 별다른 발전 없이 스무 경기 출전 일 도움을 기록했고 이천십칠 년 이월 사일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마침내 승리를 거두면서 그가 선발 출전한 경기에서 이천십삼 년 이후 사 년 만인 천삼백칠십 일 만에 승리를 맛봅니다. 하지만 그 일 승이 로드웰에게 유일한 승리였고 이천십육 이천십칠 시즌 그가 선발 출전한 경기에서 일 승 사 무 십일 패를 거두면서 그가 삼 년간 썬더랜드에서 선발 출전한 마흔두 경기에서 일 승 십팔 무 이십삼 패, 승률 이 점 삼 퍼센트, 에버튼의 역대급 유망주로 등장했던 로드웰은 프리미어리그에서 거의 역대급 승점 자판기 선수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게다가 이천십육 이천십칠 시즌 썬더랜드는 필패의 아이콘 로드웰과 함께 이십이 최하위로 강등을 당하면서 이 부 리그로 내려가게 되죠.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에는 썬더랜드의 물갈이 대상에 포함되어 이 군으로 추락했고 시즌 내내 명단 제외되면서 두 경기 출전에 그쳤습니다. 팀에서는 로드웰에게 본인의 커리어와 미래를 위해서 상호계약 해지를 제안했지만 고주급자였던 로드웰은 이를 거절하면서 경기 출전 대신 고액 주급을 선택합니다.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 썬더랜드는 고연봉자인 잭 로드웰 때문에 재정난에 시달렸고 결국 최하위로 강등을 당하면서 로드웰은 썬더랜드에서 방출됩니다. 그리고 이 당시 잭 로드웰의 빌런짓이 훗날 넷플릭스의 죽어도 썬더랜드를 통해 전세계로 뻗어나가게 되죠. 당시 잭 로드웰의 이미지는 부상으로 인해 커리어가 꺾인 안타까운 유망주 이미지였는데 넷플릭스의 엄청난 파급력에 의해 잭 로드웰의 이미지는 안타까운 유망주에서 돈만 밝히는 퇴물 선수로 전락해버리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여름 잭 로드웰은 삼 부 리그에서 이 부 리그로 새롭게 승격한 블랙번 로버스에 입단했습니다. 워낙 경기 감각이 바닥까지 떨어져 있었던 로드웰이었기에 로드웰은 삼 부 리그에서 갓 승격한 팀에 불과했던 블랙번에서도 주전 자리를 차지하지 못했고 그나마 센터백과 수비형 미드필더가 동시에 소화가 가능하다는 그의 멀티성 덕분에 센터백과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를 땜빵하면서 백업 자원으로서 스물한 경기 출전 한 골을 기록합니다. 하지만 계약 갱신에는 실패하면서 이천십구 년 여름 다시 방출됩니다. 이후 잭 로드웰은 프리미어리그 왓포드 에프씨에서 입단 테스트를 보면서 프리미어리그 재진출을 노렸으나 워낙 폼이 떨어져 있었기에 탈락했고 이탈리아 명문 에이에스 로마 이적설도 있었으나 성사되지 않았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월 잭 로드웰은 셰필드 유나이티드에 입단하면서 삼 년 만에 프리미어리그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부 리그에서조차 이 년 동안 거의 아무런 활약이 없었던 잭 로드웰이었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클럽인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중원 depth를 뚫기란 힘들었고 잭 로드웰이 멀티 자원이라는 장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단 한 경기 출전에 그쳤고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에는 그나마 단 한 경기도 출전하지 못하게 되면서 셰필드 유나이티드로부터 방출 통보를 받게 됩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당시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잭 로드웰과 마찬가지로 또 다른 한물간 유망주 라벨 모리슨을 같이 영입하기도 했는데 라벨 모리슨 역시 셰필드 유나이티드에서 단 한 경기 출전에 그친 뒤 방출을 당하게 되죠. 이천이십일 년 여름 잭 로드웰은 잉글랜드 무대를 떠나 호주 A리그의 웨스턴 시드니 원더러스에 합류했습니다. 호주 A리그는 현재 재정적인 문제라든지 여러가지 악재들이 겹쳐 에이에프씨 리그 랭킹 이십삼 위까지 떨어져 있을 만큼 프리미어리그 출신의 화려한 커리어를 지닌 잭 로드웰이 선택하기에는 다소 낮아 보이는 리그일 수도 있지만 잭 로드웰은 웨스턴 시드니 원더러스에서도 주전 자리를 차지한 데 실패하면서 현재까지 총 세 경기 출전, 선발 출전은 단 한 경기 출전에 그치는 최악의 부진에 빠져 있습니다. 한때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유망주로 각광받았었던 잭 로드웰 선수는 어느덧 만 삼십 세의 선수가 되었습니다. 사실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만 삼십 세라고 한다면 지금쯤 그의 기량을 만개시켰어야 할 나이이지만 로드웰은 고질적인 부상 문제와 좋지 못한 멘탈로 인해 빠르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사실 죽어도 선덜랜드에서 봤던 것처럼 돈을 쫓는 그의 목표는 이미 맨체스터 시티와 선덜랜드에서 엄청난 주급을 통해 달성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축구선수로서 대성할 수 있는 재능이 있었음에도 자신의 욕심으로 인해 겨우 그 정도 선수에 그치게 되었습니다. 많은 축구선수들이 물론 돈도 중요한 문제지만 자신의 커리어를 갈고 닦고 프로페셔널한 멘탈을 길러야 한다는 것을 잘 알려주는 사례가 아닐까 싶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 saw it come for a care. If I could just know where.